또 있다야. 어, 이건... 아니, 근데 맛있어야 말이지. 아니, 수박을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... 어, 어... 근데 수박이 맛있어. 이건 오렌지 같아? 다시 무너지면 어떻게? 농용산 대네. 용면은. 이거? 커다고 맛있는 거야? 커다고? 아니 이번 그 네. 주들겨 애들 안 먹었다. 마카노, 2 84 H 얼마래? 280만 원. 한2 8 0 하자. 이거? 어, 용가는 얼마냐고 한번 물러 가. 트 so, 이거 자. 이 용가는 뭔데? 이거는 레드 음, 용가 아니네. 이거는 하얀거 색깔이 달래잖아벌써 얘는 진하고 얘는 흐리아아야아니야두개 아니야, 다. 아니야. 틀려. 얘는 진해 벌써 레더 용가 하라레이이 k g 하 틀려. 그 거기 아라 <목소리>